대구시 교육청 장학사 강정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보시면 이제 그 대구에 있는 대구 학생예술창작터의 설립부터 지금 현재 프로그램 운영까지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정말 드릴 말씀은 많고 아마 궁금하신 것도 많으시지 싶지만 예, 축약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구 학생은 그렇고 예술, 생각이 예술이 되는 곳, 그리고 창작, 활동이 창작이 되는 곳, 이렇게 이제 저희들 가면은 딱 붙어 있거든요. 맨 앞에 현관에 이렇게 붙어 있는데 어, 이 대구 학생예술창작터에 대해서 설립 개요부터 시설 안내까지 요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설립 개요입니다. 지금 그 서구 서대구로에 있는 구서진중학교 건물을 리모델링한 곳이고요. 사진에 보시듯이 지하부터 사 층까지 디귿자형 건물입니다. 총 사업비는 백이 점 일억이 들었는데 교육부 특교를 받았습니다. 현재 장학사 두 명, 파견교사 일반직, 교육공무직 이렇게 해서 열여섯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추진 경과입니다. 아, 이쪽에서 보니까 좀 되게 잘 안 보이는데. 어, 서진중학교가 폐교가 되고 나서 그 서구 지역에 있는 조금 이제 문화적으로 이제 많이 그렇게 활성화되지 못한 곳이거든요. 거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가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이 되었고, 어, 이것을 이제 가칭 예술융합창작지원센터로 한번 활용을 해보자라는 계획을 이천십구 년에 설, 어, 수립을 하고 이천이십 년에 이제 실시 설계를 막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교육부에서 학교 미디어 교육센터 어, 특교를 받게 되었어요. 우리가 이제 예술과 기술이 좀 결합된 그런 교육을 하면 좋겠다 하고 교육부에 이제 우리는 그런 쪽으로 미디어, 학교 미디어 교육센터를 운영하겠어요 하고 지원을 했는데 그게 이제 선정이 된 거죠. 그래서 덕분에 우리 이제 좀 프로그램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굉장히 더 풍성해지게 되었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 작년에 이제 우리 공모를 통해서 대구학생예술창작터로 이름을 확정을 짓고 작년 팔월에 착공을 했습니다. 공사에. 그래서 올해 이월에 준공을 하고 올해 사월 십팔일에 개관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올 사월부터 지금까지 이제 운영을 한 거고요. 그동안에 어, 사월에 개관하고 나서 사월에 바로 학생들 받아서 어, 평상시 현장 체험학습형 상시 프로그램, 그다음에 여름방학 프로그램, 그리고 방과 후 프로그램, 토요 프로그램, 학부모, 가족, 지역민을 위한 프로그램까지 지금 현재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구 학생 예술 창작터의 필요성은 어, 그러니까 앞에서 좀 전에 말씀드릴 때 우리가 해외라든가 국내에서도 뭐 서울, 경기권, 부산, 경남 뭐 할 거 없이 전체적으로 전국 다니면서 이 이제 학생 예술 창작터에서 어떤 철학을 가지고 어떤 방향으로 교육을 하는 게 정말 미래지향적인 아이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예술센터가 될 수 있을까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듯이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예술만이 아니고 거기에 기술이 융합되어야 한다는 그런 사회적 요구를 반영을 해서 예술을 기반으로 미디어, 메이커, 수학, 그 외에 이제 여러 움직임 활동, 뭐 다양한 분야들이 융합된 그런 미래지향적인 예술 융합 교육 어, 터로서 예, 이제 목표를 가지고 실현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삶을 변화시키는 예술 융합 교육을 실현하겠다 슬로건을 이곳에 오는 아이들이 마음껏 상상하고 즐겁게 도전하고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하자라는 그런 이제 슬로건을 가지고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 설계를 보시면은 <clears throat> 멋나제라고 되어 있는데 어, 평상기 그리고 전환기, 방학, 방과 후 토요 이렇게 이제 크게 나누어 볼 수 있고요. 기간이라든가 내용에서 조금 조금씩 이제 예, 달라지는데 이 부분을 프로그램 설계와 관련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멋대로 들-, 즐기는 상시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모든 학생의 보편적인 예술 융합 교육을 지원하는 것. 어, 여기에는 지금 우리 지역 예술가 선생님들을 어, 초빙을 했어요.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서울이라든가 경남이라든가 뭐 부산이라든가 여러 예술 교육센터를 다녀보면 거의가 좀 사업을 통으로 위탁을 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들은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예술 융합 교육을 하는 거지 그냥 예술 교육을 통으로 맡기는 그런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새로운 방식을 고민을 하다가 어, 지역 예술과 연계하는 프로그램, 그 다음에 또 오른쪽에 주제 중심 예술 융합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우리 센터가 추구하는 게 대구시 교육청에서 추구하는 게 이쪽 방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투, two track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상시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대로 펼치는 특별 프로그램은 전환기, 자기개발기의 교육과정 운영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대로 익히는 심화 프로그램은 방과 후 토요일 그리고 방학에 예술융합 심화교육을 예, 하는 것으로서 지금 이제 그 토요 프로그램 그리고 방과 후 프로그램 요거는 이제 팔, 팔월 달에 요렇게 이제 모집을 해서 구월, 시월에 운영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모집을 해서 십일월, 십이월에 모집, 어, 운영을 하고 요런 식으로 토요 방과 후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지역 예술 향류 기회 확대라고 해서 어, 지역 예술가 협력 프로그램 공모, 기획 전시 공연, 그리고 지역 및 가족 예술 향류 프로그램 운영 등이 있겠습니다.
어, 프로그램 운영 개요를 말씀드리면 크게 보면은 학교 교육과정하고 연계되는 수업 연계형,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방과 후 토요일 방학 수요자 맞춤형으로 이루어지는 학생 맞춤형, 그리고 어, 지역의 교육 어, 전문가하고 퇴직교원이라든가 예술단체 등의 전문가하고 열, 연계되는 교육 지원형, 그리고 학생, 학부모, 지역민의 문화예술 향유를 도와주는 지역 연계형, 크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프로그램 운영 현황에서 먼저 첫 번째 수업 연계형입니다. 이게 이제 교육과정하고 연계해서 저희들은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까지가 주로 하는 수업 연계형이고요. 그 외에 중삼, 고삼을 대상으로 하는 전환기 프로그램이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수업 연계형의 예시를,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K-컬처 크리에이터라는 어, 이게 주제죠. 프로젝트 주제입니다. 우리가 프로젝트를 하는 이유는 그 학생들 수요자 맞춤형 아이들이 주도성을 가지도록 하기 위해서 프로젝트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K-컬처 크리에이터라는 이 주제 속에 선택 활동이 다섯 개가 있어요. 그럼 이 선택 활동 다섯 개를 학생들이 선택을 해서 오면 나는 한 가지를 선택을 하지만 와서 생각 열기를 통해서 먼저 예술이란 무엇일까에 대한 오늘의 주제에 대한 걸 공유를 하고 선택 활동을 하고 마지막에 나는 하나 서-, 선택해서 체험했지만 다른 친구들이 어떤 것을 했는가를 통해서 이 주제 전체에 대한 예술적인 생각을 나눌 수 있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공유 과정까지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들이 K-패션, K-푸드, K-플레이, K-스토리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이 연계되는 사진들입니다. 그리고 K-팝까지. 그 다음에 어, 또 두 번째 주제 중심의 어, 주제로서 예술에서 나를 만나다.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택형이 있어서 요거를 어, 좀 전에 요거는 선택형이 아니라 돌아 전체를 다 이제 돌아가면서 하는 순환형 프로그램이고요. 그 외에 또 뭐 기후 위기 일 점 오 도시라고 해서 또 이제 프로그램을 하는 게 있는데, 요런 이제 우리가 주제 중심 예술융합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모두가 다 이렇게 학교 교육과정하고 성취 기준과 연계를 시켜서 학교에 안내를 해서 이게 정말 교육 활동으로서 전체 이제 프로젝트 학습 속에서 교육과정과 딱 매치가 되는 예술융합 교육 실현을 하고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환기 및 자기개발기에는 그 중삼, 고삼 학생들이 학년 말에 이제 교육과정이 약간 좀 정상적으로 운영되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여기에 도움을 주기 위한 우리가 메모리 박스라고 해서 또 선택형으로 이렇게 해서 학생들이 와서 자신들의 추억도 쌓고 교육과정을 조금 더 의미 있게 운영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수업 연계형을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갔는데 이 참여 학생 수가 상반기에 천칠백 명, 하반기에는 하반기란 건 이제 이 학기죠. 이 학기에 팔천 명 해서 올해만 만 명이 우리 창작터 학생들이 다녀갔고요. 내년에는 아마 뭐 한 두 배 정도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학생 맞춤형인데요. 방학, 방과 후 토요일 때에 이제 예술융합 심화교육을 하는 것으로서 가장 먼저 일단 여름방학 때 프로그램을 이렇게 이제 운영을 했었고요. 예술 꿈 키움 초등 그다음에 중고 진로 연계, 이렇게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을 했는데, 어, 그 외에도 방과 후 구, 시월에는 이렇게 이제 방과 후 토요를 운영을 해보니까 방과 후보다 토요가 더 이제 조금 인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십일, 십이월엔 토요를 더 늘렸고요. 그다음 교육 지원형으로서 인력풀을 구축을 했는데 전문 강사, 퇴직 교원, 여러분들, 어, 전문 강사와 퇴직 교원을 이용해서 예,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을 뭐 초중등 퇴직 교원, 예술 강사들 이런 분들을 활용을 많이 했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분들을 이용한 수업 연계 프로그램, 요거는 이제 우리 선생님들은 교육과정과 좀 더 밀접하게 밀착된다면 요거는 진짜 지역 그 예술가들의 지역에 있는 많은 천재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예술가들의 재능을 한껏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지역 연계형으로서 지역 주민 초청의 날 칠월 달에 한번 운영을 했었고, 방학 때 그 대구시 자치경찰위원회하고 연계한 폴리스팅 키즈 동아리 활동이라든가, 그다음에 지금 토요일마다 학부모 원데이 클래스, 토요가족 예술교실, 뭐 그리고 또 지역 주민들의 그 연수, 그러니까 교원 연수하고 연계한 또 예술 연수 프로그램 이런 것들도 진행을 하고 있고, 거기가 우리 저 창작터 갤러리가 있거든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기획 전시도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시설을 간단하게 안내해드리면 좀 전에 아까 말씀드린 공유 활동이 이루어지는 오리엔테이션과 공유가 이루어지는 지하 아트벙크고요. 그래서 이렇게 디귿자형 건물인데 일 층은 이제 여기 마지존, 프리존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갤러리라든가 카페 같은 것들, 그리고 아트 수학관이 있고요. 이 층은 메이커존이라고 해서 메이커실들, 다양한 메이커실들이 있고, 삼 층은 미디어존, 학교 미디어 교육센터가 이루어진 다스튜디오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공간들, 그리고 사 층은 좀 실험적인 음악 미술 활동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트존이라 해서 이름에 뒤에 다 랩이라는 게 붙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 활동들이 이렇게 골고루 모든 장소에서 학생들이 다양한 활동들이 이게 이제 하루에 이루어지는 프로그램 하나의 예시를 들어드린 건데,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창작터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